지금까지 우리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중간에 왕실, 그러니까 왕궁을 건축한 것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다음에 다시 오늘의 본문에 와서 성전에 사용되는 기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왕궁이 하나님 성전 건축 그리고 기물 중간에 잠깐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전체 맥락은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지나가고 있다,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의 기물 중에서도 물두멍, 그리고 물동을 받치고 있는 수레, 그리고 거기에 장착된 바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십칠 절을 보니 놋으로 받침 수레 열 개를 만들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수레는 그 존재 목적상 물두멍을 받치기 위한 수레인데 오늘 본문은 물두멍과 수레의 치수가 어떤지, 또 어떤 재료로 만드는지, 그곳에 새겨져, 새겨져 있는 장식은 무엇인지 이것들을 자세하게 기록해 놓았는데 그 중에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보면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물두멍 수레에는 장식이 있습니다. 사자, 소, 그룹, 이 그룹은 이제 어, 케루빔, 이제 천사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렇게 사자의 모양, 소의 모양, 그룹의 모양을 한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각각 가지고 있는 그 동물과 존재의 그 성향이 어떠한지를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사자는 그 당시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냐면 힘, 용맹함, 그리고 통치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는 헌신과 순종을 의미하고 있었고, 그룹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거룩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수레에 새겨져 있다는 것은 종합해서 의미를 보면 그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종합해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신다. 그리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헌신하고 순종하겠다는 의미가 수레의 장식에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식이 있는 수레가 총 개수가 열 개가 있고, 수레가 열 개라는 것은 곧 물두멍의 개수도 열 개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수레가 물두멍을 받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두멍 삼십팔 절을 보면 그 직경이 네 규빗으로 되어 있고 이것은 지금 단위로 하면 약 일 점 팔 미터의 직경이 됩니다. 이 물두멍을 통해서 담을 수 있는 각각의 양이 물 약 구백팔 리터 정도가 되는데 거의 일 톤 정도 되는 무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열 개가 있으니까 약 십 톤의 양을, 양의 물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많은 양의 물을 왜 담고 있냐 하면 이 물두멍의 용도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씻어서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용도가 물두멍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레는 바퀴가 달려있는데 바퀴의 크기를 보니까 삼십이 절에 한 규빗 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단위로 말하면 약 칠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크기인데 꽤 큰 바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레에 이런 바퀴가 왜 달려있는가 하면 수레를 용이하게 이동시켜서 제물을 잘 씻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물도 반드시 거룩하고 흠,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되고 또 깨끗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제물을 잘 씻을 수 있도록 이 물두멍을 잘 옮기기 위해서 그렇게 바퀴를 달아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거룩하고 깨끗해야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에게 적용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기를 원하는데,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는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양이나 소가 죽어서 죽은 제물을 드렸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 자신이 살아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제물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곧 하나님께 살아있는 산제사, 그러니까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의 예배. 구약에서의 제물이 거룩하고 흠이 없고 깨끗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살아있는 제물로서 깨끗하고 거룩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동일합니다. 구약이든지 신약이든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죄의 욕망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거룩한 제물을 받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이 죄로 오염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우리에게 있는 연약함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성결함과 깨끗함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약의 제물은 어떻게 깨끗하게 했는가? 오늘 말씀에 나온 물두멍이 그 물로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한 그 제물을 그 당일에 드렸다고 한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제물로서 날마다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깨끗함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는 깨끗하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을 자세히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소와 양의 죽은 제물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살아있는 제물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곧 우리가 살면서 드리는 삶의 예배를 받기 원하십니다. 우리 스스로는 거룩하고 깨끗해질 수 없기 때문에 정결함과 깨끗함을 하나님으로부터 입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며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죄로부터 구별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